여러분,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어차피 그거 양도세 대주주 기준 50억으로 할 거면서 왜 이렇게 괴롭히는지 모르겠네. 도대체 왜 이런 에너지 소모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참 지금 시장 분위기도 안 좋은데 언제까지 협박을 하려나 모르겠습니다. 참말로. 그 와중에 이런 소식도 있네요. 대주주 기준을 50억에서 100억 원으로 완화하는 법안을 낸다. 100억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50억까지만 좀 해주세요. 좀 돌려주세요. 원래대로. 어차피 우호적으로 발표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방송에서는 지주사 한번 봐야죠. 오랜만에. 한참 됐어요. 이 얘기를 한 지가. 상법 개정은 일시적인 호재가 아니라 구조적인 중장기 호재이다. 상법 개정이 통과되었을 때 더 센 상법 개정이 온다. 더 센 상법 개정이 왔을 때 또 더 센 상법 개정이 온다. 네. 또 더 센 상법 개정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주주 양도세 기준 그것 좀 완화시키고, 가장 중요한 건 그겁니다. 배당 분리과세 관련해서 세율을 더 낮춰야 돼요. 최고 세율을. 너무 높여놨어. 네. 대주주 기준보다 더 중요한 게 배당 분리과세의 세율이에요. 세율. 네, 다들 그거 관련해서는 크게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서 하나는 아는데 둘을 몰라. 네. 그 또한 좋아지리라. 그러면 SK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돈이 만들어내는 신호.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뉴스는 세상 사람 다 알기 때문에 이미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숨겨져 있는 정보를 알아야 하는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돈이 만들어내는 신호를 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돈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다. 뉴스가 나오기 전에 돈이 먼저 움직인다. 네. 그래서 돈이 어떻게 만들어내고 있는지 신호를 살펴보니까 SK가 지금 자사주가 많죠. 아무래도 또 더 센 상법 개정. 핵심 내용이 뭐죠? 자사주 소각 의무화. 자사주 소각 의무화.
네, 순탄하게 통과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돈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멤버십에서는 정말 귀신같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감지를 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전에 초강할 바닥주이다. 그래서 SK는 단독 영상으로 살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뉴스 아니에요, 여러분. 뉴스 아니에요. 증권가 보고서 아닙니다. 제발. 컨센서스 아니에요. 그냥 참고로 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만들어내는 신호. 외국 창구 담합으로 매수하는 것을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10분 봉으로 한번 볼래요? 나와라. 우리가 봤던 시그널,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틀 전에 네, 엄청난 돈이 터졌습니다. 이때는 일봉으로 음봉이었죠. 일봉 차트로 보면 음봉이었는데 급등을 감지했었습니다. 하락을 예고하는 음봉이 나왔지만, 빨간색 20선에 저항을 받는 음봉이 나왔지만, 네, 초강할 바닥주다. 우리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진짜 세력, 외국계 창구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뭐가 그리 급한지 똥줄이 타면서 들어왔습니다. 한 방에. 한 방에. 네. 아, 차트를 한번 크게 보실래요? 저렇게 분봉에서 저렇게 한순간에 대량으로 매수세가 들어온 적이 없어요. 네, 없어, 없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네. 계속 봐도 없습니다. 계속 봐도. 네, 이것을 알렸었습니다. 그래서 뭐가 가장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끼셔야 합니다. 그래서 SK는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초록색 5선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더 센 상법 개정은 네, 무난하게 통과가 될 것으로 돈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SK는 계속 좋을 것이다. 문제가 없다. 가던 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화보다는 SK라고 얘기를 했었죠. 한화도 최근에 반등을 하고 있지만 SK와 비교했을 때 네, 그다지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 돈 자체가 없어. 네, 그래서 한화는 자회사 주가 흐름에 영향을 주로 받을 것 같아요. 당장은. 그러다가 또 다른 상법 개정 관련해서 얘기가 계속 나올 거예요. 상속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올 거고. 그래서 결국엔 좋아질 건데 당장은 SK와 비교하니까 그렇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삼성물산. 아, 근데 삼성물산도 삼성전자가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아져서 좀 재미가 없죠. 보니까 얘는 자사주가 많지 않은 모양이죠. 차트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아, 얘는 자사주가 별로 없나 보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모든 것이 다 반영이 되어 있다. 두산 어떡합니까? 얘는 안 좋은데.
네. 뭐 안 좋다가 좋은 게 나오면 좋아지는 거예요. 네. 안 좋을 때 반전 시그널이 나와야 돼요. 반전 시그널. 두산에너빌리티가 웨스팅하우스와의 50년 노예 계약을 했다라는 그러한 잡음 때문에 급락이 나왔지만 내용을 뜯어보니까 그렇게 나쁜 내용이 아니라서 네, 좋아졌죠? 좋아졌는데 다시 안 좋아졌기 때문에 더 안 좋아진 거예요. 이때보다 더. 네. 그래서 지금의 음봉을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 양봉이 나와줘야 합니다. 양봉 캔들만 나오면 안 되고 돈도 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다려야 할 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HD현대 조선주가 요즘에 좋으니까. 근데 얘는 재미없습니다. 네. 지금 지주사 중에서는 SK가 가장 좋죠. 그냥 딱 봐도. 네, SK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했었죠. 네, HD현대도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조선도 너무 많이 올라서, 물론 더 갈 수 있어요. 주도 주잖아요. 근데 항상 하는 얘기지만 역사적 valuation 고점이다. 그래서 저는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안 봤습니다. 특별한 시그널이 없고 그렇게 막 강한 시그널도 없어서 옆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롯데지주까지 한번 볼까요? 롯데지주 차트는 모든 것을 얘기해줘요. 최근에 엄청 빠졌지만 여기서부터 살아나더니만 8월 28일 지난 목요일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6% 급등, 그리고 오늘도 5% 급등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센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조금 더 센 게 나오면 좀 명확할 것 같아요. 근데 차트가 얘기해 주죠. 롯데지주는 자사주가 많아요. 이렇게 써있죠. 롯데지주는 자사주가 많아요. SK도 소각해야 할 자사주가 많아요. 네, 그래서 딱 보니까 답이 나옵니다. 결론이 나옵니다. 중장기적으로 상법 개정은 구조적인 호재이지만 당장은 그 중에서도 자사주 소각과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지주사가 좋겠다. 그래서 SK, 롯데지주, 롯데지주보다 SK. 네, 이렇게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주사는 이렇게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